안녕하세요. 저는 글로벌외식창업학과 이십일 학번 홍보부장 김예진입니다. 저는 오늘 저희 글로벌 외식창업학과의 실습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저희 조리복도 다 입고 조리모도 다 썼습니다. 예쁘죠?
요 집게는 집게는 제일 나중에 제일 나중에 제거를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이거 잘못하면 이게 물어 그냥 꽉 물어버린다고. 손 다칠 수가 있으니까 제일 나중에 할 거예요.
이거 끓는 물에다 데치지를 않으면 이렇게 떨어지지가 않아.
랍스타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어? 사시미로도 먹잖아. 네. 그러니까는 웰던 시킬 필요가 없어. 어? 한 칠십 퍼센트만 익히면 돼. 네?
십 초가량 삶는, 삶습니다. 이제 이 랍스터 손질을 해볼 거예요. 귀엽죠? 그 랍스터를 이렇게 다 분리했어요. 여기 몸통살, 집게살, 그리고 대가리. 팔팔팔팔 끓고 있습니다. 그렇다.
어. 어, 맛있겠.
랍스터. 맛있겠다.
음.
야, 아, 버터.
잘 봤네, 장님이.
어, 좋아, 좋아. 넘치겠다, 근데.
맛있겠다.
또 올리면 되잖아.
자, 열한 시 이십 분까지
아, 시험 맞네?
자기 작품 완료해가지고.
맛있겠는데, 이것도?
저번에도 우리 이 인 일 조 아니었어? 아, 그래?
이제 마스크 보세요.
나 왜? 나 얼, 얼굴 노출하기 싫어요.
이제 실습 다 하고 어, 만든 거 다 먹고 청소하고 있어요. 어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좋아요와 구독!
알림 설정까지.